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우리 가까운 사이야, 어, 걔랑 나 우리 가까운 사이야 이렇게 말하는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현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Somos cercanos. Somos cercanos. 한번 읽어볼까요? Muy bien, 잘 읽으셨습니다. 어, 우리 cerca 하면은 어디 어디 근처에 라는 표현인데요. Cercano, cercana라는 형용사가 존재합니다. 어, 가까운, 근처의 라는 뜻으로요. 그래서 우리들, nosotros somos cercanos 하면 우리는 가까운 사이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우리 예문 두 가지로 함께 살펴볼게요. Siento que somos más cercanos. 한 번 더. Siento que somos más cercanos. 한번 읽어볼까요? Muy bien. 우리 siento que 하면은 의견을 말할 때 나는 뭐뭐처럼 느껴져, 뭐뭐인 것 같아 라고 말할 때 쓰는 표현이죠. 나는 우리가 더 어, 가까워진 것 같아, 우리가 더 가까워진 사이가 된 것 같아 라고 말하는 표현이고요. 두 번째 예문은 ser 동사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amigos 뒤에 이 cercanos를 붙여서 표현을 해봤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Una vez al año hago una fiesta con mis amigos cercanos. Una vez al año hago una fiesta con mis amigos cercanos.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어, una vez al año 하면은 일 년에 한 번이란 뜻이고요. Hago una fiesta, 파티를 해, 파티를 열어 라는 뜻이에요. 누구랑? Con mis amigos cercanos. 내 가까운 친구들이랑 이란 표현이죠. 여기서 이제 amigos cercanos, 꼭 절친일 필요는 없지만요. 가까운 사이인 그런 친구들을 뜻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의 표현 이 cercano라는 형용사를 사용해서 somos cercanos라는 표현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볼게요. Nos vemos. Chao, chao.